2025년 보습 재생 목록에 있는 동영상을 소개합니다. 제가 작년 2025년 한 해 동안 동영상을 60개나 올렸더라고요. 보습은 무슨 뜻이냐면 수학에서 기초 중에 생기초를 뜻하는 용어로 보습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실제로 사전 찾아보면 보습이 그 쟁기 맨 앞부분을 보습이라고 합니다. 그 농기구 중에 쟁기 있죠. 땅 파는 거. 쟁기 맨 앞에 있는 쇳덩어리를 보습이라고 그래요. 그런 의미로 제가 보습이라고 단어를 지었고, 보습은 기초 중에 생기초를 뜻합니다. 보습이 없으면 쟁기가 땅을 못 파잖아요. 이 보습이 없으면 수학 문제를 제대로 못 풀어요. 이 기초 중에 생기초입니다. 그거에 관련된 동영상이고, 이제 뭐 하나씩 얘기를 해주면 2차식, 중학교 3학년 과정이죠. 2차식 인수분해하는 거 연습에 관련된 동영상을 4개 찍었어요. 원래 이걸 안 찍었는데 왜 찍었냐면 학생들이 하도 못해서 <laughs> 가르쳐주고 또 가르쳐주고 또 가르쳐줘도 인수분해를 못하네. 그래서 야, 이 동영상 보고 좀 연습해라 라는 목적으로 2차식 인수분해 연습 동영상 4개를 찍었고요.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이죠. 나머지 정리, 인수정리, 그리고 2차 방정식의 판별식에 관련된 동영상도 있습니다. 그리고 확률과 통계 과정이죠. 중복조합, 중복조합의 성질, 중복조합의 정의, 그런 거에 관련된 동영상이 4개가 있고요. 그리고 수체계. 수체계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복소수가 실수와 허수로 나눠지네. 실수가 유리수와 무리수로 나눠지네. 이런 걸 수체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체계에 관련된 동영상, 복소수가 보고 실수가 보고 유리수가 보고 그런 수체계에 관련된 동영상이 4개가 있고, 순환소수 뭐 이런 거죠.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순환소수, 뭐 0.171717 이거를 이렇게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거, 이거에 관련된 동영상이 4개가 있고요. 그리고 행렬, 이번에 새로 교과과정이 바뀌면서 공통수학 1 고등학교 1학년 끝 단원이 행렬인데, 행렬을 몇 년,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행렬을 안 다루다가 이제 행렬을 다루기 시작했기 때문에 학생 입장에서도 혹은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도 행렬이 좀 어색하고 생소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행렬이 무엇인지, 우리가 행렬을 왜 배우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동영상을 8개나 촬영했어요. 동영상을 8개나 굉장히 자세하게 행렬을 설명을 해놨으니까 혹시 행렬이 헷갈릴까 하시는 분들은 이 동영상을 보는 것을 강력하게 권합니다. 그리고 방멱정리는 뭐냐면 예전에는 중학교 3학년 때 배웠어요. 지금은 교과과정에서 빠졌는데, 방멱정리는 이게 방멱정리입니다. 이게 방멱정리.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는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랑 같다. 원에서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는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랑 같다. 그리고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는 여기 접점일 때 이 길이의 제곱이랑 같다. 이게 방멱정리예요. 이걸 설명하고 증명하는 동영상입니다. 그리고 중학교 1학년 과정에서 그 음수 섞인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있죠. 플러스 3 더하기 마이너스 2 뭐 이런 거. 음수 섞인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설명하는 동영상이 있고, 그리고 중학교 1학년 과정에서 다항식 배우죠. 다항식 뭐 이런 거. 3x 더하기 1 더하기 5x 더하기 7을 구하라 뭐 이런 거. 이런 다항식에 관련된 동영상인데 이게 모두 5개가 있어요. 예전에는 제가 이걸 촬영을 안 했는데 이거랑 이유가 똑같아요. 중학교 1학년 학생들이 하도 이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못해. <laughs> 다항식이 <laughs> 계산을 못해. 그래서 따로 촬영합니다. 제발 이거 좀 보고 연습하라고 촬영한 겁니다. 그리고 중학교 1학년 과정에서 1차 방정식을 배우죠. 그래서 1차 방정식 어떻게 생겼는지, 1차 방정식을 어떻게 푸는지 자세하게 4개의 동영상으로 설명을 해놨는데, 이것도 역시 중학교 1학년 학생들 하도 못해가지고 제가 큰맘 먹고 따로 촬영을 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 아니다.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 그 명제 단원에서 귀납법, 귀납 논증 배우죠. 그리고 고등학교 2학년 과정, 그러니까 옛날 교과 과정에서는 수학원 수열 단원, 지금 교과 과정은 대수 수열 단원에서 수학적 귀납법을 배워요. 그래서 귀납법, 귀납 논증이 무엇이냐? 잘못 말했네. 귀납 논증은 수학에서 안 배우고 과학에서 배우는 건데, 수학에서는 연역 논증을 배우죠. 고등학교 1학년 명제 단원에서 연역 논증을 배워요. 그리고 수학적 귀납법에 관련된 동영상이 있고, 그리고 예전 교과 과정에서는 미적분, 지금 교과 과정에서는 미적분 2에서 합성함수의 미분법과 치환적분법이 나오는데 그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해주는 동영상입니다. 그리고 배수 판별법. 제가 학교 다니던 시절에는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어요. 중학교 1학년 첫 단원의 제목이 집합과 자연수였는데 그때 집합을 배우고 배수 판별법을 배웠습니다. 근데 요즘 학생들은 이 배수 판별법을 배우지 않아서 이게 좀 많이 어려워해요. 그래서 요거를 가르쳐줬는데 뭐 내용은 이런 거예요. 뭐 그 수학 문제 풀다 보면 뭐 i의 거듭제곱이나 오메가의 거듭제곱, 뭐 i의 2025제곱을 구해라, 오메가의 2026제곱을 구해라, 뭐 이런 류의 문제.
이런 류의 문제를 풀 때 2025를 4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야 할 일이 생겨요. 그거 빨리 구하는 방법 얘기해 주는 겁니다. 2025를 3으로 나눈 나머지를 빨리 구하는 방법, 뭐 6으로 나눈 나머지 빨리 구하는 방법, 뭐 9로 나눈 나머지 빨리 구하는 방법, 그런 것들을 소개하는 동영상이 배수 판별법이니까 저는 이런 것들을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는데 요즘은 안 가르쳐 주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2026을 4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고 그러면 직접 나누고 있어. 2026을 뭐 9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고 그러면 직접 나누고 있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배수 판별법을 이용하면 바로바로 탁탁 나옵니다. 그리고 거리와 길이는 이거 중학교 3학년 원단원 이야기입니다. 중학교 3학년 원단원. 중학교 3학년 원단원에서 원에 현이 있으면 현의 길이가 있고 현의 거리가 있어요. 원의 중심으로부터의 거리. 그래서 거리와 길이 사이의 관계를 설명하는 거고, 태극의 넓이하고 곡옥의 넓이는 중학교 1학년 원단원입니다. 중학교 1학년 원단원에서 이런 거 있죠. 이렇게 지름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합동인 원 두 개를 그려. 합동인 원 두 개를 그리면 이렇게 태극무늬가 나오죠. 태극무늬. 그러면 이 태극무늬의 넓이는 얼마냐? 그리고 둘레 길이는 얼마냐? 이런 거에 관련된 겁니다. 합동인 원 3개. 이렇게 합동인 원 3개를 하면, 합동인 원 3개를 이렇게 하면 뭐 대충 그림이 좀 안 예쁘네. 원이 있고 이렇게 원을 그리면 그림이 안 예쁘네. 이렇게. 그러면 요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 이 도형의 둘레 길이를 어떻게 구하냐? 그게 태극의 넓이에 나와 있고, 그리고 이것의 일반화된 내용. 여기가 합동이 아니면 어떻게 되는데? 여기가 합동이 아니고 뭐 요런 식으로 되면 요 도형의 넓이와 둘레는 어떻게 되는데, 이거에 관련된 거는 곡옥의 넓이에 있는 동영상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중학교 1학년 도형단원이에요. 중학교 1학년 도형단원 오각별, 칠각별. 이 오각별의 내각의 크기, 그리고 칠각별. 칠각별을 그리기는 좀 어렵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각별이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이 칠각별에서 요 내각의 크기, 뭐 그런 거에 관련된 동영상입니다. 오각별, 칠각별. 그 다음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 배우죠. 고등학교 1학년 공통수학 2, 공통수학 2에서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과정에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배우는데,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 관련된 동영상이 3개 있어요. 이것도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내용 마무리를 하면 뭐 제 생각으로도 좀 뭐 60개 올렸으면 많이 올린 것 같아요. <laughs> 60개 올렸으면. 그래서 이게 수학에서 기초 중에 생기초, 다른 건 몰라도 이건 반드시 알아라 라는 내용의 동영상들이 여기에 모여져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동영상 중에 좀 아까운 게 있어요. 아깝다는 말이, 야, 이건 공짜로 풀기 아까운데, 너무 아까운 정보인데, 대체적으로 이런 거, 와, 이거 공짜로 풀기에 너무 아까운 정보인데, 이건 돈 받고 풀어야 하는데, 이건 돈 받고 해야 하는데, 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 내가 일부 컨텐츠는 이렇게 회원으로 정해가지고 회원만 볼 수 있도록 지금 컨텐츠를 지금 제한해야겠다. 내가 너무 고급 정보를 공짜로 풀어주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그럴 계획을 뭐 작년 1년이 넘었어요. 그런 계획을 하고는 있는데 제가 지금 조금씩 조금씩 작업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laughs> 이런 동영상 회원 전용으로 바뀌기 전에 미리미리 보시라고. <laughs> 회원 전용으로 바뀌면 나중에 못 봐요. <laughs> 그러니까 미리미리 보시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회원 전용으로 바뀌면 나중에 못 보니까. 요 배수 판별법 같은 경우에도 뭐 이거는 어디서 듣기 힘든 설명이에요. 이건 어디서 듣기 힘든 설명이지만 요거는 뭐 인터넷 찾아보면 다 나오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도 저는 제 나름대로 좀 고급 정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저는 나중에 이렇게 유료 회원 전용 동영상으로 바뀌기 전에 부지런히 미리미리 보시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밝히리였어요. 마칠게요.